안녕하세요, 만물카입니다. 오늘 가격대 저렴하고 연식 대비 주행거리까지 짧은 특 A급 중고차 준비해봤습니다. 연식은 2015년식 69,000km대의 SM5 노바 차량입니다. 인기 많은 흰색 바디에 뒤쪽으로 단순 교환만 있는 차량이고요. 엔진 미션, 내부, 외부 모두 컨디션이 최상입니다. 옵션으로는 전동 시트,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썬루프까지 장착되어 있으며 차키도 두 개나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렴하게 나온 차량이라 강력 추천드리는 차량이고요. 아마 금방 판매될 것 같습니다. 얼른 놓치지 말고 서두르세요. 감사합니다.